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닌자 주짓수. 오늘 배울 기술은 어, leg drag, leg drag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어, 레그 드래그를 할 때는 제가 다리를 쓸데없이 가까이 가주면은 상대한테 다리를 먼저 잡혀버리기 때문에 어, 적당한 거리를 두어서 먼저 상대방의 바지깃을 먼저 잡아줍니다. 이렇게. 알겠죠? 먼저 잡아주시고, 자, 처음에는 제가 지금 해볼 기술에서 이제 왼쪽, 그러니까 제 왼팔로 상대방 오른발 끝에 있는 깃을 잡아줍니다. 그 다음에 자, 오른손이 몸을 비틀면서 비틀면서 상대방 옆구리로 들어가고 왼다리를 상대방의 허벅지에다 붙여줍니다. 자, 이때 상대는 저를 밀어내려고 발바닥에 제 몸통을 밀어낼 수도 있고요. 자, 그럴 때는 제가 힘으로 누르는 게 아니라 최대한 무게를 사용해서 앞으로 상체를 주고 제 무릎을 비틀면서 앞으로 무게를 실어줍니다. 자, 이 자세에서 바깥으로 손 잡고 있는 손은 주먹을 일단 밀어내면서 당길 거예요. 자, 몸으로 압박한 다음에 오른손이 상대방의 가슴깃을 쥐고, 자, 옆으로 하나 이렇게 밀어줍니다. 자, 이때 상대방이 반대 다리를 살려서 저한테 리커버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가슴깃을 잡은 손을 제가 뒤로 움직이면서 손을 당겨줍니다. 이렇게. 하나, 둘, 셋 이렇게 반복하시면 됩니다. 다시 한 번 더. 자, 다시 한 번 이렇게 잡고 비틀면서 옆구리 무릎 붙여주는 순서. 하나, 둘, 그 다음에 상대를 뒤로 당기면서 하나, 이렇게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골반을 밀 때 가슴길 같이 바지기 잡아주고 비틀고 하나. 자, 그래서 상대가 이쪽 다리를 들어서, 그죠, guard retention recovery를 하려고 할 때, 자, 여기서는 다시 상대와 정면을 보면서 주먹을 반대편으로 밀어주고 하나, 둘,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다시 한 번 더 넣어볼게요. 잡아주고 하나, 둘, 상대 리커버리 하면 다시 정면 밀어주고 여기서 저희는 마무리입니다. 음, 이렇게.